느헤미야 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합독한 뒤에 하나님의 말씀임을 고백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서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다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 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삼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 장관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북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나오는 느헤미야의 심정은 슬픔입니다. 어, 성도님들은 언제 슬픔을 느끼시나요? 어, 쉽지만 어려운 질문이죠. 우리에게 슬픈 일이 있을 때 슬픕니다. 어, 이 말에는 어, 당연하게 여기는 이 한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됩니다. 바로 우리에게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슬픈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슬퍼합니다. 그러나 여기 느헤미야의 슬픔은 그렇지 않습니다. 느헤미야는 포로 이 세대입니다. 포로 이 세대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유대인이긴 하지만 포로 신분으로 타국에 끌려온 부모님에게서 태어나서 태어날 때부터 여기 이 포로로 끌려온 곳에 어, 살고 한 번도 예루살렘 땅을 밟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이 느헤미야에게선 그냥 다른 동네, 타국, 어, 나, 나와 상관없는 곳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느헤, 어, 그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소식에 깊은 관심을 갖습니다.
예루살렘 성, 예루살렘에 다녀온 누군가의 얘기를 귀를 기울이면서 그곳이 어떻냐, 그곳 상황이 어떠하냐라고 물어본 다음에 예루살렘이 성벽이 불타고 그곳 주민들이 능욕을 당, 어, 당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자 느헤미야는 눈물을 흘립니다. 왜 그럴까요? 왜 자기와 아무 상관없는 예루살렘의 소식을 그렇게 귀를 기울여 들었고 거기에 슬픔에 자기가 슬퍼하고 있는 걸까요? 느헤미야는 자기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있는 곳을, 지금 여기 이 땅을 내가 영원히 머무를 곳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바로 그곳, 그곳입니다. 지금 느헤미야가 있는 자리는 어디일까요? 그 자리가 그렇게 별 볼 일 없는 자리가 아닙니다. 그는 지금 왕의 술관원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술관원으로 일하는 느헤미야의 모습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술관원은 어떠한 사람일까요? 어, 술관원은 왕이 마시는 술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뭐 왕의 궁에서 일하긴 하지만 뭐 국방부 장관도 아니고 총리도 아니니까 뭐 술관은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어, 술관원은 왕이 그 모든 관리 중에서 가장 신뢰하는 관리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에게 왕의 목숨이 달려 있습니다. 당시 수많은 암살 시도들이, 어, 왕을 향한 암살 시도들이 있었습니다. 가장 손쉬운 것이 무엇일까요? 독살입니다. 독은 음식에 들어가고 음료에 들어가면 두 눈으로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필요할까요? 술관원, 그것도 믿을 만한 술관원이 필요합니다. 그가 나 대신 이 음식에 있는 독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내 입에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어야 합니다. 딱 한 번이라도 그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아무리 메대 바사의 왕이라 할지라도 그날로 내 인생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왕은 술관원 느헤미야를 완전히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완전히 신뢰할 수는 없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그가 내 신뢰를 저버리게 된다면, 만약에 그의 얼굴에 그 일로 인해 조금이라도 어둠이 깃들게 된다면 왕과 죽음과의 거리는 순식간에 한 발자국으로 좁혀지게 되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에서 느헤미야의 왕의 눈에 보이는 느헤미야의 모습은 바로 그 두 번째 모습입니다. 어, 오늘 말씀은 느헤미야가 처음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은 지, 듣고 기도한 지 사 개월이 흐른 시점입니다. 이때 전과 달리 느헤미야의 얼굴이 어둡습니다. 온갖 수심이 가득합니다. 그걸 왕이 보는 것이죠. 그리고 지적합니다. 얼굴에 왜 수심이 있느냐?
그건 무슨 뜻일까요? 어, 느헤미야가 죽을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어, 물론 우리는 알고 있죠. 느헤미야가 왜 어두운지 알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왕에 대해서 어떤 안 좋은 계획을 갖고 있어서가 아닙니다. 어, 예루살렘 때문에 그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한 것이죠. 그런데 그걸 어, 말한다고 왕이 믿어줄 어, 믿어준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두려워하며 그 근심의 이유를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 때문입니다. 이제 어떻게 될까요? 왕은 느헤미야의 말을 어, 믿어줄까요? 믿어주지 않을까요? 안전제일주의로 간다면, 그 안전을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긴다면, 사실 지금 딱 이 상황에서 왕, 왕의 입장에서, 철저히 왕의 입장에서 생각한다면 느헤미야를 죽이는 게 맞습니다. 왕에게 손해될 것이 없죠. 왜일까요? 지금 느헤미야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의 마음의 문제거든요. 그리고 느헤미야를 죽인다고 해도 어, 왕의 이 느헤미야의 이 술관의 자리를 대체할 만한 사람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느헤미야를 죽인다면 왕은 어, 왕의 목숨을 노리고 있을지 모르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일종의 경고의 메시지를 던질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나에게 어둠을 보인다면 넌 죽을 수 있다. 그러니까 왕의 안전을 한 번 더 확고하게 세우는 계기가 될 수 있죠. 그런데 놀랍게도 왕이 느헤미야의 말을 믿어줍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을 회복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를 느헤미야에게 물어봅니다. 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물어보자 느헤미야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두 가지를 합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묵도하고 묵상 기도를 하고 왕의 말에 답합니다. 바로 이, 이 모습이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어, 앞서 느헤미야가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 개월 동안 기도해 왔습니다. 예루살렘의 이 소식을 듣고 사 개월, 지금 이 시점까지 사 개월 동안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느헤미야가 왕에게 하는 답변을 보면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결코 기도만 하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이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필요한 물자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어느 정도 기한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막힘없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물자가 무사히 예루살렘에 도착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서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느헤미야는 매우 치밀하게 고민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최선을 다해서 연구했습니다. 바로 그게 우리에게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기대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죠. 갑자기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내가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모든 문제가 해결됩니다. 어, 집 문제로 기도했더니 집이 생깁니다.
관계 문제로 기도했더니 어, 나와 갈등하는 관계에 있었던 그 사람이 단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는데 어, 전화해서 나한테 사과를 해요. 그리고 내 자녀의 성적 때문에 기도했더니 갑자기 어, 이전에 어떤 시험에서도 받아본 적 없는 점수를 하루아침에 그냥 받아옵니다. 기적 같은 일이죠. 네, 근데 오늘 말씀은 그 기대를 접고 다른 얘기를 들려줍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지금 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왕이 내가 너에게 무엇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말할 때 그 말에 대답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준비가 지금 느헤미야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만 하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기도하면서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일, 그리고 이 모든 일들에 대해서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대안이 무엇인지를 치밀하게 고민하고 연구해야 된다는 것을 느헤미야의 모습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느헤미야는 어, 그가 생각한 모든 시나리오대로 어, 그의, 그가 필요한 모든 것을 얻고 예루살렘으로 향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정찰입니다. 느헤미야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혼자 예루살렘의 모든 상황을 직접 자신의 눈으로 확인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게 가장 정확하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또 누군가와 함께 가서 그가 하는 얘기로 이 시선이 혼란해지거나 뭐 내가 봐야 될 것을 보지 못하게 되는 그런 모든 상황을 막고 혼자서 그 모든 것들을 아주 정직하게 있는 그대로 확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모든 기간 동안, 그러니까 모든 이 정찰의 시간 동안 느헤미야가 이 모든 것을 돌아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무슨 일을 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우린 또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무, 무엇을 했을까요? 앞에서 본 그 내용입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무너진 그 모든 성벽들을 확인하면서 지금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것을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를 치밀하게 또 고민하고 또 계획했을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마친 후에 마침내 느헤미야가 장로들을, 이 지도자들을 불러놓고 막 이야기합니다. 우리 다시 불타버린 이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자. 그리고 이 수치에서 벗어나자. 그러면서 지금까지 여기 이 순간에 오기까지 하나님이 지금 느헤미야를 어떻게 도우셨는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그러자 비로소 그 지도자들이 느헤미야의 뜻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순탄해 보이시죠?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이 뒤에, 이 앞 뒤에 어, 방해자들의 이야기가 덧붙여집니다. 주변 민족들이 예루살렘 성벽 재건 소식을 듣고 어, 그들을 비웃고 조롱합니다. 거기에 느헤미야가 뭐라고 답할까요? 이렇게 답합니다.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실 것이다. 여기에서 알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형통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나님의 형통하면 우리는 어떤 문제도 방해도 없을 거야, 장애물도 존재하지 않을 거야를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장애물이 있습니다. 방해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과도 상관없이 형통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느헤미야가 지금 그 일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무 말씀도, 직접적인 말씀도 느헤미야 이 느헤미야서 전체에서 하지 않으시고 느헤미야를 통해 예루살렘 성을 회복하시는 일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는 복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느헤미야의 이야기는 우리의 진정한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우리의 진정한 느헤미야 역시도 이 느헤미야처럼 궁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안전했죠. 느헤미야는 안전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주어져 있고 아무 부족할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느헤미야는 그 모든 것을 내려두고 위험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었죠. 자기 백성과 함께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정한 느헤미야이신 예수님은 단순히 그냥 위험을 자처하시지 않습니다. 실제로 생명의 실제로 생명을 바치세요. 실제로 죽임을 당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수치를 없애시고 우리 가운데 진정한 하나님의 성 새 예루살렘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것으로도 위협할 수 없는 구원의 성벽을 우리, 우리 가운데 세워주셔서 우리가 그 안에서 죄와 죽음의 위협에서 보호를 받고 하나님의 정의와 평화를 누리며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의 성벽을 세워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경험했으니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작은 느헤미야로 살아가게 됩니다. 느헤미야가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저마다의 성벽이 무너진 자들에게 주목하고 그들에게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정한 구원의 성벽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 성 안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해 그의 믿음을 돕고 굳건하게 만들어주기 위한 일을 하게 되고 발걸음을 떼게 되고 고민을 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의 느헤미야가 되어주신 예수님을 따라 무너지지 않는 구원의 성벽을 저마다에게 쌓아주는 느헤미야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의 자리에서 성벽이 무너진 자들이 있습니다. 자기가 의지했던 것, 자기가 안전하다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이 무너져 괴로워하고 있는, 슬퍼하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를 기도하며 열심히 고민하고 생각하는 우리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 아름답게 그 구원의 성벽을 세워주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